네, 안녕하세요. 2011년 고졸 검정고시 영어 제2회 기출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이제 제 강의 들어주시는 분들 중에 뭐 분 중에서 2012학년도까지 좀 올려달라고 부탁하셔가지고 제가 올렸는데, 올리고 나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왕 올리는 김에 막 2010년까지, 그래서 원래가 2020년이니까요. 한 10년치 기출문제 한번 올려보는 것도 좀 의미가 있겠다. 또 도움이 되신다면 또 올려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또 쭉 올려드리면 좋은데 그전처럼 이렇게 또 길게 하니까 한 시간이 넘어가더라고요. 들으시는 분도 너무 힘드실 것 같고 강의하는 저 역시도 이제 이렇게 준비해서 올리는데 아, 이거 좀 힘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2011년 고졸 검정고시 영어 기출문제부터는 한 회분을 4개로 제가 나누어서, 그러니까 시험지로 보시면은 한 단씩, 한 단, 1번에서 7번, 8번에서 13번, 그리고 14번에서 20번, 21번에서 25번 이렇게 한 단씩 나누어서 강의를 녹음하면 녹음하는 저도 조금 사실 좀 편하겠고요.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안 지루해실 것 같아서 그렇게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깔끔하게 그냥 이제 흰 종이에다가 까만색 문제만 바로 한번 실어봤습니다. 1번에서 2번입니다. 밑줄 친 부분의 뜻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했네요. 변함없는 문제죠. 1번. We've worked for 24 hours without a break 했습니다. 네, 단어를 바로 아시면 좋겠지만 break란 단어만 익숙하죠. 동사로 무슨 뜻이요? 깨뜨리다, 부수다라는 동사입니다. 깨뜨리다, 부수다. 근데 선택지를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첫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We've worked 했습니다. 우리는 주어, 요렇게가 동사입니다. 얘는 have의 줄임말이에요. 그럼 have pp라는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되네요. 현재 완료는 우리말의 과거와 같다 그랬습니다. 다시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연결된 개념. 과거부터 현재가 쭉 연결되어서 그 결과 현재 어떠하다라는 걸 나타내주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즉 우리나라 말의 과거와 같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연결되는 개념. 그럼 해석하실 때 쭉 뭐뭐 해왔다, 쭉 뭐뭐 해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제일 무난합니다. Work가 일하다잖아요. We've worked. 우리는 쭉 일해왔다. 됐습니까? For 24 hours. 자, for 다음에 시간이 이렇게 오면 여기 for는 뭐뭐 동안입니다. 동안. 얼마 동안 일해왔다? 24시간이죠. 24 hour. 24시간 동안. 어우, 하루 종일 일했는가 보네.
일해왔대요. Without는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예요. 뭐뭐 없이. 브레이크 없이 24시간 동안 쭉 일해왔대요. 야, 힘드네. 요렇게 문장이 해석되시면 브레이크를 좀 추론하시가 좋습니까? 네, 2번 휴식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요 단어가 이제 요즘 식당가에서 특히 이제 그 우리 최저시급 조금 이렇게 책정되면서 중간에 이렇게 쉬는 시간이라고 해서 break time, break time이라고 심심찮게 이제 보실 것 같아요. 식당 가시면 break time. 보통 점심 마치시고 한 3시에서 한 5시 PM입니다. PM. 한 그 정도 이렇게 시간 정도의 break time이라고 걸더라고요. 제 주변도 식당가가 많은데 집 주변에 의외로 많이 이제 하더라고요. Break time이라고. 그럼 브레이크가 깨뜨리다 부수다라는 동사인데 이게 왜 휴식인가? 자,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 어떤 시간 동안 계속 쉬지 않고 계속 이렇게 일해와요. 어떤 시간 동안 계속. 근데 그 일하는 중간에 한번 깨요, 이거를. 이 시간의 흐름을 한번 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깨기 때문에 우리가 명사로는 휴식, 잠깐 쉬는 휴식을 명사로 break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break time 아시겠죠? 점심시간 바쁜 시간 지나서 저녁 식사 시간 이렇게 준비하는 그 시간 전까지 잠깐 쉬는 거 break time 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She is overweight and has to lose weight 했네요. Lose weight. 그녀는 she is 이다 overweight인데 over 한다는 거죠. over. 자, weight는 요것도 우리 남자분들 혹은 이제 그 피트니스 센터, 우리 헬스 클럽이라 그러죠. 콩글리시로는 헬스 클럽 그러고요. 영어로는 fitness center, fitness center라고 하는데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하잖아요. 웨이트 트레이닝. 그 weight가 이 weight입니다. 트레이닝은 훈련이고요. Weight는 무게를 말해요. 무게. 무게를 weight라 그럽니다. GH는 발음되지 않고요. Overweight네요. 오버한 무게네요. Overweight 하면 과체중의 뜻입니다. 과체중의 형용사입니다. 과체중의 overweight. 그녀는 과체중이래요. 이런 표현을 좀 쓰셔야 돼요. 우리가 무겁다. 특히 이제 외국 사람들 보면은 좀 이렇게 비만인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우, 사람이 heavy하다라든지 heavy, heavy도 뭐 무거운, 거대한, 혹은 살이 쪘네, fat하다라든지 이런 표현들 사람한테 쓰시면 조금 위험하겠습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몸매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팩트 폭격 날리면 싫어하죠. 뚱뚱해, 띵띵하냐 이래 하면 아, 싫어합니다. 사람한테 heavy, fat 이런 표현 조금 예, 삼가해 주시고요. 혹시나 이제 뒤에 가면 overweight하다, 과체중이다. 예, 뭐 그래도 썩 뭐 기분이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조금 중립적인 표현이죠. 그녀는 과체중이다. 그리고 has to는 예, have to, 조동사 have to하고 같은 겁니다. 왜 has 쓸까요? 주어가 3인칭이죠. 3인칭 단수니까 has to, 해야 한다. lose weight 그대로 해석하면요. lose는 잃다. 뭐뭐를 잃다거든요. 잃어버리는 거. weight는 아까 말씀드린 무게입니다. 무게를 잃대요. 무슨 뜻일까요? 네, 살을 빼다라는 뜻입니다. 살을 빼다. lose weight. 살을 빼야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녀는 과체중이다. 그리고 has to lose weight. 살을 빼야 한다. 중요하죠. 성장기 때는 좀 괜찮지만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우리가 이렇게 체중을 잘 유지하는 게 건강의 비법이 되죠. 3번입니다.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같은 것을 고르는 표현이네요. 문제네요. 네, 보시니까 I promise I will try to keep in touch with you 했습니다. 보자마자 문장이 두 개라는 게 보이시나요? 나는 약속한다. will은 조동사니까 try to도 아시죠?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 그러면 이렇게 뭐 나는 뭐뭐라고 요렇게 요렇게라고 약속한다 이 말이거든요. I 나는 promise 약속하다 promise. 그 다음 뒤에 문장 I will, will은 뭐뭐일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Try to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 Try to 뭐뭐 하려고 애쓰다. 합쳐야 되죠? Will try to 뭐뭐 하려고 애쓸 것이다. 이 표현인데요. 단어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Keep은 keep 어떤 상태를 가만히 유지하는 거예요. 유지하다. in은 아니고 터치는 우리 터치하는 거죠. 만지는 거죠. 터치. 접촉. 접촉 안에서 유지한대요. With는 뭐뭐와 함께. With you. 너와 함께 접촉 안에서 유지한대. 접촉 안에서 유지한다. 뭘까요, 이거? 접촉 안에서 유지한다. 네. 연락하다, 접촉하다의 뜻입니다. 연락하다, 접촉하다인데 뭐 접촉하다 여기서 연락하다 정도 뜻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Keep in touch with 연락하다. 나 너하고 연락하려고 노력할 것을 나 약속해. 아, 뭐 연락을 잘 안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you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너하고 연락하려고 노력할 거 나 약속할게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밑에 선택지 단어도 하나 건지고 가는 게 좋겠죠. Skip, skip. 예, skip은 깡충깡충 뛰는 거예요. Skip, 깡충깡충 뛰다 혹은 건너뛰는 거. 건너뛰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3번 문제 풀고 4번 문제 풀어야 되는데 4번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자, 4번은 건너뛰고 5번 가겠습니다 할 때 건너뛰다. 제 4번 문제는 skip 하겠습니다. Skip 하겠습니다. 건너뛰다. 깡충깡충 뛰다 뜻이고요.
아니죠. Miss. Miss는 뭐예요? 뭔가를 놓치는 거죠. Miss했다. 놓치다 혹은 I miss you 하면 그리워하다. 그리워. 나 네가 그리워. 그리워. 보고 싶었어. 이렇게 할 때 I miss you. 놓치다, 그리워하다. 그 다음 contact, contact. 콘택트 렌즈 알죠? 콘택트 렌즈. Contact입니다. 접촉. 접촉. 얘가 접촉하다, 연락하다입니다. 접촉하다, 연락하다. Contact. 콘택트 렌즈 할 때 그 contact입니다. 그 다음 protect, protect. Protect는 뭐예요? 지키다, 보호하다. 지키다, 보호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네 가지 단어 또 단어장에 정리하셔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번입니다. 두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 예, 늘 변함없이 2011년도 문제부터 계속 나왔네요. 그 이후로도 계속 나옵니다. 1번 push, pull 나왔네요. Push, pull. 큰 건물에 가면은 건물 손잡이에서 주로 많이 보실 수 있는 영어 단어입니다. Push는 뭘까요? Push, 밀다. Push. 미세요 할 때 push. 그럼 pull은 pull, 당기다. Pull, 당기다. 어떤 관계예요? 반의어 관계네. 반의어 관계. 2번 hide, seek. Hide. Hide는 숨다예요. 숨다. 어디에 숨는 거. Seek는 찾다입니다. 숨다, 찾다. Hide, seek. 역시 반대말 관계요. 둘 다 반대말이니까 아직 답 안 나왔고요. 3번 open, close. 조금 쉽네요. Open. 가게 open, 열다. Close, 닫다. 열다, 닫다. 반대말 관계네요. 네. 그럼 뭡니까? 4번 해석하실 거 없죠? 4번 해석하실 거 없는데 공부 일단 정답은 4번이 되겠고, 왜냐면 다 반대말이니까 4번이 아니겠죠. 공부 차원에서 또 한번 make, make, 만들다, 만들다. 그 다음 create, create, 창조하다. 만들다, 창조하다 뭐 뜻이 다르잖아. 다릅니까? 만드는 거나 창조하는 거나 비슷하죠. 비슷한 거죠. 뭐 완전 똑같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만든다, 뭔가를 창조한다. 창조한다는 게 역시 뭔가를 만든다는 뜻이죠. 새롭게 만드는 게 create 아니겠습니까? 4번은 유의어 관계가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것은 에서 선택지를 보니까 동사를 넣어야 되는 문제네요. 동사. You 빈칸 sad 했어요. 너는 빈칸 해. Sad는 슬픈이죠. 슬픈.
그리고 What's wrong? 한 번 더요. What's wrong? What's wrong? 덩어리채로 좀 기억하세요. 무슨 일 있어? 무슨 일 있어? 뭔가 상대방이 안 좋아 보일 때, 뭐 좋아 보일 때 이런 표현 안 씁니다. 뭔가 좀 안 좋아 보여. 표정이 좀 떨떠미지근해. 그럴 때 주로 써요. What's wrong? What's wrong? What is 원래 wrong은 뭐 wrong은 잘못된, 틀린 뜻이에요. Wrong은 잘못된, 틀린. 이 wrong 아닙니다. 긴 거 아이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발음은 비슷하지만 얘는 약간 we're wrong, we're wrong. 얘는 along, along. 얘는 긴이죠. 요 wrong은 잘못된. 그대로 직역하면 무엇이 잘못되었니? 뭐가 잘못됐어? 이 말인데 무슨 일이 있어? 이 말이네요. 1번 You look sad. 됩니까? 사실 이제 영어 공부 좀 하시면 you look sad 하면 뭐 입에 착착 착착 감긴다 이런 좀 느낌 오셔야 됩니다. You look sad. 잘 나오는 표현이거든요. Look 하면 뭐뭐를 보다라고 해석을 하긴 합니다만은 그렇게 잘 안 해요. 보다는 세모. 그러면 어떠어떠하게 보이다라고 해석을 거의 많이 합니다. 딩동댕 동그라미. 얘는 세모. You look sad. 너 슬퍼 보인다. What's wrong? 뭔 일 있어? 딱 입에 착착 감기셔야 되고. You take sad. Take는 가지고 가다 혹은 내 것으로 취하다 이 뜻입니다. 슬픈을 가지고 간다. 슬픈을 취한다. 예, 말이 안 돼. 말이. 예, 가지고 가다 취하다 안 되고. Think, think 생각하다죠. 슬프게 생각하네 또 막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 있어요. 슬프게 생각하는 그게 아니고 think 다음에 어떤 명사가 와야 돼. 대상이 와야 돼. 대상. 얘는 슬픈 어떤 상태잖아. 형용사 상태고 think 다음에 뭐뭐를 생각한다. 뭐 그녀를 생각한다. 아니면 뭐 그녀가 똑똑하다라고 생각한다라든지 어떤 내용, 대상이 와야 돼. Imagine, imagine. 얘도 think하고 비슷한 류의 동사입니다. 상상하다, 상상하다. 얘도 뒤에 대상, 어떤 어떤 누군가를, 무엇을 상상하다 이렇게 돼요. 슬픈을 상상하다 이렇게 그렇게 못 씁니다. You imagine sad 이렇게는 못 써요. 그건 말이 안 되고 You look sad가 돼야 돼요. Imagine은 상상하다인데요. 전 이 단어를 외울 때마다 그 연예인 이름 아시죠? 임애진 씨, 임애진 씨. 네, 아, 저 그분이 자꾸 상상이 돼요. 임애진 씨가 상상되더라니까요. 네, 6번입니다. 그림을 조금 확대를 했는데 약간 뽀사시한 효과가, 저도 원하지 않는 효과가 나고 말았네요. 뽀사시. 조금 침침하신가요? 혹시 아니면 그림 시험지 가지고 계시면 시험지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또박또박 읽어 드릴게요. 도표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것은 했습니다. 빈칸이 여기 나오는데요. 일단 표는 보니까 이렇게 지금 세로가 퍼센테이지입니다. 퍼센트.
0에서부터 10, 20, 30, 40, 50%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가로는 보니까 도시 이름이네요. Paris, 파리, 파리, 프랑스 파리. 영어로 읽을 때는 Paris, Paris. 그 다음 우리의 수도 Seoul, Seoul. 왜 꼬우냐고요? 예, 미국 사람도 그렇게 읽어요. 서울 이렇게 못 하더라고요. 우리처럼 또박또박 못 하더라고요. 서울 못 하고 Seoul 이상하게 하던 서울, 서울입니다. 런던, 영국이죠. 런던인데 일단은 Paris, 파리가 보니까 여기에 가보니까 뭐 yes 다 yes입니다. 기둥 다 yes, yes, yes. 파리가 지금 점점점 했는데 40하고 50 중간쯤에 한 45% 정도 있어요. 세울은 정확하게 여기 40% 정도에 있고요. 런던은 여기 보니까 20과 30 사이에 있어서 25% 정도에 있습니다. 런던. 네. 뭘 찾으란 얘긴지 자, 옆에 설명을 보니까요. The percentage of people who cook meal 했습니다. Cook 요리하단데 is도 있네. 문장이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자, 팁입니다. 꼭 중요합니다. 이 문장이 좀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까지가. 동사가 두 개인데 어떻게 하노? 동사가 두 개 나오잖아요. 동사가 두 개 나오면 동작을 나타내는 말 동사가 두 개 나오면 두 번째 게 문장의 진짜 주어입니다. 두 번째 것이 문장의 진짜 주어입니다. 사실은 안 그런 경우도 가끔 있는데 거의 90% 이상이 뒤에 나오는 게 진짜 동사입니다. 예, 우리 시험에서는 거의 뭐 거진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끊어주셔야 돼요. Who가 나왔네. Who. Who는 앞에 사람을 설명해 주는, 설명해 주는. 이러이러한 사람들. 퍼센테이지는 이제 요거 퍼센테이지요. The percentage of people. 사람들의 퍼센테이지. 사람들의 퍼센테이지. 어떤 사람들? 요 who는 해석 안 해줘요. Who는 물을 때는 누구라고 해석해 주지만 요렇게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해 줄 때, 전문 용어로 우리 관계 대명사라 그러는 설명해 줄 때는 해석은 안 합니다. 요것만 해석해 주면 돼요. Cook은 요리하다. Meal은 식사거든. 식사. 우리 밥 아침, 점심, 저녁 식사. 그 식사를 보통 뭐 사 먹기도 할 수 있고 뭐 아니면 패스트푸드 그냥 그 전자레인지 돌려 먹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식사를 요리하는 사람. Meal을 cook하는 people, 사람들의 퍼센테이지는 얘가 주어. 이다. 15%, 15%래. 까지 읽고 정답을 맞추려고 하니 보세요. 45, 40, 25라. 이 뭐야 이거? 정답이 없네 이거. 이 문제 잘못 냈네 이거. 신고해야 되겠다. 저 인터넷 신고해야 되겠다. 성급하시면 안 됩니다. 문제를 끝까지 보셔야 돼요. 15%가 없는 게 아니고 15% 빈칸하다요. 빈칸하다.
그 다음에 보니까 in London, 런던에서, 런던에서. 그 다음에 than 보입니까? 뭐 뭐 보다. 비교하는 어디에서 보다? In Seoul, 서울 안에서 보다 런던 안에서 머시기 하다. 15% 머시기 하다. 아, 문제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이 표는 뭡니까? 여기 보니까 men's answer네. men's answer. 이 men자는 men 이렇게 쓰면 남자들이죠. 남자들. 남자들의 대답이래. answer. 허허, 남자들한테 물어봤어. 세상에. 식사 직접 요리해가지고 먹습니까? 하니까 파리, 프랑스 파리는 45%, 거의 절반 가까이 되네. 세울도 많이 먹네요. 100명 중에 40명. 런던이 뭐 영적에 먹네. 요거 비교하는 문제입니다. 선택지가 비교. 한번 계산 한번 더 해줘야 되는 거예요. 먹는 퍼센트지가 서울 안에서보다 런던 안에서 15%가 해서 그럼 비교할 건 얘는 지금 상관없고 서울 런던만 비교하면 돼요. 아하, 비교해 보니까 40%, 15, 25%, 요 차가 얼마입니까? 차가. 아하, 차가 15%네. 세상에 이거 산수 문제까지 겹쳐놨으니 저 정말 수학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차가 15%네. 그래서 서울 안에서보다 런던이 어떻게 돼요? 런던이 더 높아요? 더 낮아요. 더 낮아. 더 낮네. 15%가 더 낮은. 더 낮은 찾으라는 거예요. 1번 more, more 뭐예요? more 더 많은, more 더 많은. lower, lower 얘가 더 낮은이에요. 더 낮은. better, better 얘는 뭐예요? good은 좋은이고 better는 더 좋은 거죠. 더 좋은, 더 좋다 뭐 싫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higher, high 하죠. high 높은. higher 하면 더 높은이죠. 더 높은. 그렇죠. 런던이 더 높은 게 아니죠. 런던이 15%가 더 낮아요. 아하, 문제 까다롭네. 근데 지금 최신에 와서는 도표 문제가 없어졌으니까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7번입니다. 7번까지 하고 제가 조금씩 나누어서 그렇게 아까 강의를 올려드린다고 했는데요. 아, 7번까지 오는데 제가 강의를 마치려니 뭔가 좀 서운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더 할까요? 네, 그만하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흥분하지 말고 그만하겠습니다. 7번까지 하고 다음번에 나누어서 제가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화에서 빈칸에 가장 알맞은 거. 네, 역시 늘 변함없이 나오는 문제죠. Please help yourself to the cake 했어요. Please 붙으면 공손한 표현 억지로 해석하지 마시고요. 제발 부디 하지 마시고 그냥 공손해진다. 아, 중요한 표현 하나 나옵니다. Help yourself to 별표 팍 치시고 예. 뭐뭐를 마음껏 먹다. 뭐뭐를 마음껏 먹다.
요 표현은 은근히 적혀있는 단어는 보면 다 아는 거예요. Help, 돕다잖아. Help. Yourself, 너 자신. To 뭐뭐에. 뭐뭐에 너 자신을 도와라. 전혀 감 안 오죠. 그죠? 이 뜻이. 예. 참 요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속된 말로 얄궂다 그럽니다. 얄궂다. 근데 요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냥 요렇게 to 안 쓰면 help yourself, help yourself 하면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드세요. 요렇게 쓰고요. Help yourself to 하면 뒤에 어떤 대상, 요거를 마음껏 먹어라. 요거를 마음껏 먹어라 할 때는 to 대상 이렇게 씁니다. 여기서 뭐예요? Please help yourself to the cake. 케이크 마음껏 드세요. 부디, 아, 부디 제발. 케이크 정말 마음껏 드세요. 이렇게 하네요. 예. 그 주인께서 하시는 권유대로 다 드시면 안 되죠. 배 나오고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B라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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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문제가 뒤에 게 중요합니다. 뒤에 게, 뒤에 게. 요까지만 해서 빈칸에 바로 연결해 버리면 안 돼. 다 말됩니다. 뒤에 게 지금 무슨 말을 했느냐에 따라서 I've had enough. I've had enough. 나는 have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 오탄가? 오탄입니다. Have had. Have pp입니다. Have pp. Have가 have had pp가 또 had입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have pp 구문입니다. 현재 완료. 조금 제가 쭉 먹었다, 쭉 먹었다, 쭉 과거부터 현재까지 뭔가 쭉 해와서 그 결과가 어떤 현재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 뜻이거든요. 우리말로 그냥 쭉 해왔다 정도 하면 제일 편하다 했습니다. 나는 쭉 가져왔다. Enough는 충분한도 되고 충분히도 됩니다. 충분히. 여기서는 충분히 가졌어요. 충분히 가졌어요. 이게 뭔 말이에요? 케이크 마음껏 먹으세요. 충분히 가졌어요. 우리 집에 케이크 충분히 가지고 있 이 뜻이 아니고 요 have는 먹다라는 뜻이에요. 먹다. 아유, 충분히 먹었습니다. 충분히 먹었습니다. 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앞에 거는 뭐예요? 사양해야 되겠죠. 사양. 많이 마음껏 드세요 했는데 뭐 이상한 말 하면 안 되겠죠. 충분히 먹었습니다 했으니까. 1번 certainly, certainly. 예, 확실합니다. 분명합니다. 뭐예요 이게? 마음껏 먹으라는데 뭐가 확실하고 분명해? Certainly 아니고. 2번 yes please, yes please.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뜻이에요. Yes에다 please까지 붙여서 공손한 표현이죠. 케이크 마음껏 드세요. 네 그렇습니다. 난 충분히 먹었습니다. 이상하죠? 이상하죠? 3번 No thank you. No thank you. 아니요 고마워요. 아니요 고마워요. 아니고요. No thank you 뭡니까?
예, 괜찮습니다. 전 괜찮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괜찮습니다. 사양이네요. 사양이네요. 괜찮습니다. 4번 You welcome. 천만에요. 천만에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될 것 같죠? 충분히 마음껏 케이크 드세요. 천만에요. 나는 충분히 먹었습니다. 해석은 천만에요인데 이게 이제 엇갈리시면 안 되는데요. 해석은 맞잖아. 답 맞잖아. 근데 you welcome은 뭐에 대한 대답으로 나오는 표현이죠? 예, 누군가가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너무 누군가 고마움을 나타낼 때 거기에 대해서 뭐예요? 아유, 괜찮습니다. 천만에요. 이렇게 할 때 you welcome 하는 거예요. 예. 케이크 마음껏 드세요 했는데 천만에요 한다고 이게 한국말로 이렇다고 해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You welcome 할 때는 누군가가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감사함을 표현할 때 거기에 대해서 천만에요 이렇게 할 때 you welcome을 씁니다. 정답은 no thank you가 되겠네요. 자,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좀 짧게 짧게 하면 들으시는 분들도 덜 지루하실 것 같고요. 네. 뭐 저도 물론 많이 편하겠죠. 네, 다음 또 수업 준비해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